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장민호. 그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다. 무대에서 빛나는 카리스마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가 사실 사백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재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최근 처음으로 밝혀졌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부모님이 아들의 성공 비결을 처음으로 공개하면서 밝혀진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이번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아들의 재정적 성공과 그 이면에 숨겨진 가족의 헌신적인 사랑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사실 장민호가 오늘날의 자리에 오르기까지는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과 역경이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끼와 재능을 보였던 그는 처음에는 아이돌 그룹 유비스로 데뷔했지만 안타깝게도 큰 주목을 받지 못했다. 이후 발라드 그룹 바람으로 재데뷔했지만 또다시 실패의 쓴맛을 봐야 했다. 그때 우리 아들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어요. 밤마다 혼자 눈물을 흘리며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걱정했죠. 그의 어머니는 그 시절을 회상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녀는 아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격려하고 넌 반드시 성공할 거야 라고 말하며 그의 곁을 지켰다고 한다. 무명 시절 장민호는 자신만의 길을 찾기 위해 쉼없이 노력했다. 그러나 세상은 쉽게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작은 무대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고 수없이 많은 좌절을 겪었다. 하지만 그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부모님의 끊임없는 지지와 사랑 덕분이었다. 장민호의 어머니는 그때 우리 가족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하지만 민호가 꿈을 이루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라며 당시에 힘들었던 상황을 고백했다. 그의 부모님은 아들의 꿈을 응원하며 언제나 그와 함께 했고 그들의 사랑은 장민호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만들어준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 장민호의 인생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은 트로트로의 전향이었다. 그의 뛰어난 외모와 재능은 트로트 장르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고 그는 이내 트로트계의 황태자로 불리게 되었다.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밝은 에너지와 유머 감각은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고 그는 다시 한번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러나 장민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었다. 그의 어머니는 민호는 언제나 스스로의 한계를 넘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는 쉬는 날에도 연습을 멈추지 않았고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자 했죠. 라고 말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결국 그를 트로트계의 정상에 올려놓았다. 최근 밝혀진 장민호의 재산 규모는 무려 사백억 원에 달한다. 이 막대한 금액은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광고, 그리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얻은 수익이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팔월 한 달 동안에만 칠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입을 올리며 다시 한번 그의 성공을 입증했다.
그의 수익은 단순히 금전적 성과를 넘어 그가 얼마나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 활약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의 이미지와 진정성은 광고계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특히 화장품, 식음료, 패션 브랜드 등 다방면에서 모델로 활약하며 그는 트렌디한 이미지와 대중적인 매력을 모두 갖춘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모든 순간마다 가족이 어떻게 그를 지켜왔는지 고백했다. 그의 아버지는 생전에 우리 아들은 반드시 큰 가수가 될 것이다 라고 늘 말하곤 했다고 한다. 그 믿음은 장민호가 좌절할 때마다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고 그의 어머니는 끝없는 응원과 사랑으로 그를 지지했다. 민호는 항상 무대에서 자신이 성공하는 모습을 아버지가 보고 있다고 느끼며 더 열심히 노래를 부른다고 했어요. 그의 어머니는 인터뷰에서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눈물을 훔쳤다. 이처럼 가족의 사랑은 장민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었고 그들은 언제나 그의 가장 큰 응원자였다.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도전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가 걸어온 길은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부모님은 민호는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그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했다. 그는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여에도 힘쓰고 있으며 자선 활동과 기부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더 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다. 장민호의 미래는 여전히 밝다. 그는 가족의 사랑과 팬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준다. 이제 장민호는 대한민국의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또한 장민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국내에서만 주목받고 있는 것이 아니다. 최근 국제적인 분석가들이 그의 성공 비결과 충격적인 재산 규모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장민호의 영향력은 이제 국경을 넘어 세계 무대로 확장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엔터테이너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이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국제적으로 유명한 대중문화 분석가 제임스 필립스는 장민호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다양한 플랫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는 큰 요소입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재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끈기와 노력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평가는 단지 노래 실력에 국한되지 않는다. 장민호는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유머 감각과 친근한 매력을 발휘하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필립스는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진정성을 잃지 않고 언제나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줍니다. 이 점이 팬들에게 강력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요소입니다. 라고 덧붙였다. 또 다른 국제 분석가인 미카엘라 브라운은 장민호의 글로벌 가능성에 주목했다. 장민호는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제는 그 영향력이 세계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의 팬덤은 국경을 초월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전 세계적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잠재력을 이미 증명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브라운은 또한 장민호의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의 활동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엠씨, 광고 모델, 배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러한 다방면의 활동은 그가 얼마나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장민호의 성공 비결은 최근 그의 부모님이 처음으로 밝혀진 재산 규모와 함께 더욱 주목받고 있다. 사백억 원이라는 충격적인 재산 규모는 많은 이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고 이 수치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만으로 얻은 것이 아님을 증명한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며 그가 다방면에서 쌓아온 경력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준다. 특히 광고 수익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출연료는 그의 재산을 더욱 빠르게 증가시킨 요인 중 하나다. 장민호는 그가 출연한 광고에서 대중들에게 신뢰받는 이미지를 구축했으며 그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건강한 이미지가 브랜드 가치 상승에 크게 기여했다. 또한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이는 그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다. 브라운은 그의 재산 규모는 단순한 금전적 성과를 넘어섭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대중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또한 그의 재산은 그가 다양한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과 성공의 결과물이며 이는 그가 앞으로 더욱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라고 평가했다. 국제적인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부분은 장민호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다. 그는 지금도 다양한 분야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현재 진행형이다. 전문가들은 그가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계속할 것이며 그 도전들이 더욱 큰 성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필립스는 장민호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며 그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이 그를 더욱 빛나게 하고 앞으로도 그의 성공은 계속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브라운 또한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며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일 것입니다. 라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높이 평가했다. 장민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가족의 사랑, 팬들과의 소통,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이 결합된 결과다. 그의 부모님이 처음으로 밝힌 재산 규모는 그가 걸어온 길의 결실이며 이는 그가 이룬 성공의 가시적인 증거다. 하지만 장민호는 단순히 재산과 명성에 머무르지 않고 더욱 더 큰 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의 성공은 앞으로도 국제적인 무대에서 계속해서 빛날 것이다.